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돈이 지배하는 세상을 만든 대한민국의 부패한 기득권, 부모를 죽이는 무시무시한 세상으로. 지금 대한민국은 돈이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치를 하려고 하는 이유도 보면은 돈이에요, 돈. 칠백조, 약 칠백조라는 돈을 움직이죠. 그러니까 그 예산을 움직이는데 이들의 욕심과 이기심이 작동하고 있다. 그래서 이 부패한 기득권들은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자기들의 특권을 절대 내려놓지 않는 것입니다. 국민 세금을 어떻게든 자기들이 헤쳐먹고 나라는 저출산 고령화, 자살률, 서민경제 붕괴로 무너져 가도 절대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제는 들고 일어나서 국민투표 시민 반환제를 외쳐야 됩니다. 그래서 만민 공동의 정신으로 국민들이 직접 유권자 일정수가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이게끔 해서 이 나라 주권을 찾지 않으면은 이 나라는 또다시 소멸되든지 멸망하든지 중국의 그냥 소수민족으로 또는 북한이라든지 미국, 일본, 러시아 등등의 갈기갈기 찢어진다든지 이런 결말을 맞게 될 것이다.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이 돈이 지배하는 세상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 부패한 기득권들. 그래서 대한민국의 가치가 뭡니까 지금? 가치는 그냥 돈이에요, 돈. 그래서 적어도 미국의 젊은이들에게 중요한 가치는 뭐냐? 인간관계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근데 한국의 젊은이들은 돈이다. 왜 돈, 돈, 돈. 그러니까 의사 왜 되냐? 돈 많이 버니까. 왜 판사 검사 되냐? 돈 많이 버니까. 음, 정관 예우도 받으니까. 그리고 왜 정치인 됐냐? 돈 받는 거죠, 돈. 일억 오천이라는 엄청난 국회의원 연봉에다가 아홉 명의 보좌진에다가 각종 지원금에다가 거기에다가 정당 보조금, 선거 보조금, 선거 보조금 해가지고 정당 보조금이 매년 약 오백억, 선거 보조금 선거 있을 때마다 약 오백억, 선거 보조금 해가지고 대통령, 국회의원 약 천억, 천억, 그리고 지방선거 약 삼천억. 이 지방의원도 싹 다 없애야 돼요. 국회의원들이 지방 어디 우리 지역구의 국회의원이 누구다 이런 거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근데 왜 거기에 지방의원이 또 있고 그것도 광역의원에다가 지방의원, 예전에 교육위원도 있었어요. 교육청에. 교육위원 다 없앴잖아요. 이것처럼 기초의원들 싹 없애고 광역의원 없애야 됩니다. 그 국회의원들이 뭐가 필요하냐는, 국회의원들 똘마니로 세워놓고 처음에는 무보수 명예직이다 해놓고 지금은 얼마나 많은 연봉을 받고 그들이 완전히 정보를 가지고 자기들이 거기서 이익을 나눠먹는 그러한 꾼들이 돼버린 거죠. 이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의 가치가 완전히 돈, 돈으로 만들어 놓고 이 사회를 다 그냥 학벌주의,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지방대. 돈이에요, 돈. 지방대 돈 조금 버니까 일류대로 무조건 가야 돼 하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냥 입시지옥, 사교육, 지옥 속에 빠져있고 저출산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교수놈들이 이런 얘기 절대 안 하는 거예요. 왜? 자기가 이 학벌주의의 특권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 이런 얘기를 하지 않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대한민국 망치고 있는 건 대학입니다. 대학. 대학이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대학들이 지금 망해가니까 외국인 막 유학생들 무차별적으로 막 유치해가지고 이들이 어, 불법 체류자가 되고 막 하면서 지금 나라에 해악을 끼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도 이 교수놈들이 비판 안 하는 거예요. 이놈들이 결국에는 자기 밥그릇이니까, 자기 철밥통이니까 절대 얘기를 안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사회가 완전히 이 황금 만능주의가 그 밑에 학벌주의, 외모지상주의, 외모지상주의 왜 중요해? 이게 다 돈이에요, 돈. 어? 다 뭐 피부고 외모고 막 성형이고 다 돈으로 관철되어 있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출세, 출세 다 돈이다, 돈. 출세하기 위해서 그냥 막 돈 갖다 바치고 뇌물 갖다 바치고 막 이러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한국 사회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희망이 없으니까 저출산에다가 거기다가 소멸 위기로 가고 쾌락주의로 빠지는 거예요. 그냥 얘라 그냥 오늘이나 즐겁게 살다 말자. 마약에 막 빠지게 되고 그냥 술에 빠지게 되고 각종 어? 이 정신 응? 응? 이러한 그 쾌락에 빠져버리게 되는 그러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오죽하면 이제 부모를 죽이는 무시무시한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 이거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계속 매일매일 외치는 이유는 정말 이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라는 그 다짐 때문에 이러고 있는 겁니다. 예? 대한민국 이거 바로 세우지 않으면은 이거 인과의 법칙에 의해서 대한민국 멸망합니다. 멸망합니다. 제 말 거짓말 아니에요. 네, 멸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신 차리고 우리가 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겠다 하면서 양심혁명을 일으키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거 보세요. 서울대 N번방 이백 개, 많게는 오십 명씩 봤다라는 거예요. 서울대 졸업생, 졸업생이 동문 사진을 악용했다. 이게 보세요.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서울대, 음? 이게, 이게 말이 되냐라는 거예요. 인성은 어디 있냐라는 거예요. 인성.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거. 응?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학위는 이제 국가평생교육진흥원장 명의로 주고, 모든 대학은 학점은행 네트워크로 해서 어? 인터넷이나 직접 해가지고 서울대에서 십 학점, 뭐 부산대에서 십 학점, 제주대에서 십 학점, 무슨 서울사이버대학에서 십 학점 이런 식으로 총 해가지고 백오십 학점이면은 학위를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준다. 이렇게만 딱 바꿔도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재능 중심, 창의성 중심으로 가야 돼요. 이게 사 차 산업혁명에 맞는 교육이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에나 응? 지식이라는 것이 독점이 됐지만 요즘에 유튜브가 있어갖고 훌륭한 강의들, 응? 대학원 박사급 그 강의들을 그거를 유튜브를 통해서 요즘에는 무료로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시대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패한 교수들이 인터넷 강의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해요. 왜? 이건 내 지식이 완전 드러나죠. 응? 뽀록난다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인터넷 강의를 잘 안 하려고 그럽니다. 근데 인터넷 강의하면은 뭐 총장도 보고 다 보니까 다 드러나는 그 사람의 지식과 성실이 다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완전 교육혁명 아니면 안 된다. 이게 대한민국 이거 제대로 세워놓지 않으면 안 돼요. 이거 보세요. 이거 어? 공부를 많이 할수록 도덕성이 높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어, 저 사람이 학식이 높은데 학식과 더불어 함께 가야 할 게 양심하고 도덕성인데 그런 건 없는 거야. 이게 이게 정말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 보여주고 있는 현상이고, 여친 살해한 수능 만점 의대생, 이건 다 가졌네. 수능 만점 의대생 모든 걸 다 가졌는데 여친 살해, 참 기가 막힌 거죠. 이게 잘못된 교육. 그러니까 우리가 욕심과 이기심을 그것을 양성하는 교육을 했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지금 이렇게 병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살해 후 야산에 묻은 삼십 대 아들. 이 아버지가 자식한테, 아들한테 에, 살해당할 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참 보람이 없었을 겁니다. 보람이 없었을 거예요. 이게 사회적 인과의 법칙인 거예요. 욕심과 이기심을 가지고 이것을 부추기는 교육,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지방대 이렇게 해가지고 이 교육을 하니 이 인성이 없는 자식이 태어나가지고 결국에는 자식으로 양성이 된 거죠. 그래서 이 부모를 죽여버리는 거예요. 이런 일이 발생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목소리 안 내면 안 돼요. 사회적 인과의 법칙. 아, 이건 남의 얘기지? 나한테도 닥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회적 인과의 법칙, 이 사회에 나의 책임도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연녀에겐 집도 사주고 우린 뭐냐? 아들이 아버지 토막살해. 참 이거 아버지도 문제고 아들, 아들은 아버지 토막살이 했어요. 그러면 이 아들은 아버지를 토막살이 하면서 좋았을까요? 이거 평생을 악몽에 시달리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욕심과 이기심, 분노를 부추기는 이 잘못된 교육. 교육이라는 것은 인성과 더불어서 사랑, 양심 이런 걸 가르쳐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완전히 욕심, 이기심, 분노 이런 거를 가르치니 결국에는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홧김에 아버지 살해 주장한 삼십 대 아들 친족 살해 검색했다라는 거예요. 이런 일이 계속 터지는 겁니다, 지금. 네, 라면 바닥에 쏟아져 뇌경색 아버지 살해한 아들 징역 육 년. 이 라면 바닥에 떨어졌다고 아버지를 살해한다. 뭐 늦게 들어왔다고 핀잔 주니 아버지를 살해한다. 응? 뭐 이런 얘기들 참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아들의 살해 당할 뻔한 아버지 마지막까지 선처 호소했다. 참 이 아버지나 아들이나 얼마나 큰 아픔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돈 노리고 아버지 살해한 아들 킬러의 유혹에 빠졌다. 정말 이게 무서운 세상입니다. 네, 이게 자식도 못 믿는 거죠. 휴대폰 압수당한 십육 세 부모와 동생 총기로 살해했다. 브라질 현지 발각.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 전 세계가 이렇게 지금 타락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산책 나온 엄마 살해 후 아기 납치, 거짓 임신 들킬까봐 심부름 의뢰한 범인. 나 이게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예, 아들 잘 있었어 라고 전화했는데 집 도착해서 십 분 만에 엄마를 살해했다라는 것입니다. 참 이 엄마 마음이 어땠을까요? 살해당하는 엄마 마음. 네. 예, 생후 삼십육 일 영아 살해. 네, 이 영아 살해도 계속 터지는 거죠. 예, 생후 팔십팔 일 아기 살해. 그러니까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이런 의미 없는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돈이 지배하는 세상. 지금 케이비는 외국인 지분율이 팔십 퍼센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케이비를 한국은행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이거에 대해서 비판 안 하는 거예요. 경제학자놈들이. 이거 비판 안 하고 쉬쉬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 대 금융 외국인 지분 비율이 육십삼 퍼센트다. 이미 우리는 금융주권을 잃어버린 거예요. 통화주권, 화폐주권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교수놈들이 지금 계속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서민들은 이자를 은행에다 갖다 주고, 그리고 이 은행들은 팔 조가 외국인 주머니로 들어갔다. 네, 십삼 조를 배당했는데 이래도 아무 말 안 하는 겁니다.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아, 외국인들이 많이 투자해 주셨구나, 감사합니다. 어? 응? value up 했다. 어? 이 지랄을 하고 앉아 있는 겁니다. 이 기가 막힌 대한민국 현실이고, 대한민국 당장 금리를 내려가지고 경기 부양을 하지 않으면 일어나지 못합니다. 부패한 기득권들은 좋죠. 지금 서민들이 막 집 경매로 내놓고 그냥 서민들이 돈 없어서 못 사먹고 자기들은 사먹고 우월감 느끼고 이런 지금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게 대한민국이다라는 거예요. 국민들이 깨달아야 됩니다. 서민들 허리띠 졸라 매고 투잡 뛰었지만 결국 빚만 역다, 역대 최대다라는 거예요. 이게 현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 편에 서서 나라를 걱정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지금 뭐 이재명 만세, 윤석열 만세, 김건희 만세 외치다가 쪽박 잡고 나라 망하고 결국에는 나중에는 아, 국민 주권 국가가 되어야 했는데, 그리고 우리가 목소리 냈어야 했는데, 사회적 인가의 법칙에 의해서 대한민국은 멸망의 길로 가고 있다. 이쯤 되면 사람 사는 세상이 아닌 거예요. 네, 부모를 죽이는 이 무시무시한 세상. 부모를 죽이는 건 이 정도인데 부모를 때리고 부모를 욕하고 부모에게 욕하고 부모한테 막대하고 이런 건 얼마나 많겠습니까? 정말 이 심각한 대한민국의 현실이다. 이거 그래서 제가 요즘에 계속 배달국 역사를 조명하고 역사 정신을 조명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거 대한민국의 총체적 위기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민족 이 계몽운동을 반드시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지금이 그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